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금요일 양시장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지금 시장을 딱 놓고 보면은 쉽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쉬울 수밖에 없고, 어렵다, 뭐가 조금 약간 꼬이기 시작한다 라고 하면은 꼬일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의 시장이다. 왜냐면은 지수는 크게 안 오르고 크게 내리지도 않고 재료에 의해, 이슈에 의해, 뉴스에 의해 오르내리는 종목들이 지금 계속해서 활개치는 개별 장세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지금 어 시장이 뭔가 좀 꼬이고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좀 풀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요번 주에 좀 봐야 되는 우리가 시장의 포인트적인 부분을 다 한번 싹 정리를 해드리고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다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대한전선이랑 락앤락에 대해서도 같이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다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대한전선 설명에 앞서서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 주에 교육주의 온라인 미디어, 그 다음에 영유아 컨텐츠까지 해서 코로나 후발 테마까지 싹 한번 순환매가 돌고 진단키트가 고점을 찍고 슬금슬금 빠지잖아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코로나 테마가 소강 상태로 들어가다 보니까는 일부 개별주들 이슈 붙여서 움직이는 것 외에는 시장에 아주 강한 주도 테마가 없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속도 조절을 하기 전에 우리가 달려야 될 때는 굉장히 달려서 많은 것들에 대해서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추천을 굉장히 많이 드렸던 게 온라인 교육주 여러분들 보세요, 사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뭐 나노신소재 이런 거는 뭐 묵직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고, 현대로템도 여러분들한테 뭐 나는 이거 살 거다, 여러분들도 사실 분들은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그 다음에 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칠월 육일날 손절 라인 딱 잡고 여러분들 이런 거는 우리가 끼가 있는 거는 같이 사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근데 결국에는 간다고요. 삼십팔 퍼센트 수익 인증 나오잖아요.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인성정보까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뭐 실시간이 아니다 보니까는 유튜브를 통해서 드릴 수 있는 종목들 순환매에 그래도 좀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려고 제가 추천주를 순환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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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딱 짚어서 갈 수 있는 것들을 짚어드렸던 부분, 그래서 여러분들 여름 이벤트를 좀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주말 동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선착순 두 자리밖에 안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은 저랑 실시간으로 같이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유튜브 영상에서는 뭐 신풍제약이라든지 뭐 한국파마, 그 다음에 뭐 차백신 연구소, 그 다음에 뭐 인성정보, 요런 것들에 대해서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더 추가적으로 대한과학 요런 것도 우리가 수익적인 부분, 그 다음에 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요런 것도 수익적인 부분, 지금 보면은 뭐 엠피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것들은 깔끔하게 다 먹고, 뭐 부광약품도 지금 보시면은 뭐 팔 퍼센트의 수익 인증, 현대로템 요런 것들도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깔끔하게 수익을 내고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나래나노텍도 뭐 수익적인 부분, 에코프로비엠도 수익, 미코바이오메드도 뭐 수익, 나노씨엠에스도 수익, 아모센스도 수익, 요런 것들이 다 가능하다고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저랑 같이 진행을 하면서 좀 수익적인 부분을 깔끔하게 잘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뭐 신풍제약도 뭐 크게 먹기는 했지만, 요거는 어떻게 보면 신풍제약 수익은 그냥 겉절이일 뿐이다. 진짜 찐은 또 따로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에 주말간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을 하면은 당연히 코로나 테마로 매매를 하면 돼요. 만약에 코로나 확진자 증가가 없으면은 어차피 휴가철에 한 번은 증가를 한다라고 보는 거니까 코로나 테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겁먹으실 필요는 없다. 그래서 지금 잘 보시면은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진단키트, 치료제, 백신, 재택근무, 음악병동, 온라인 교육, 제지 펄프 요런 것들이 다 밀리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특별히 코로나 테마가 끝나서 밀린다라기보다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듯이 조금 밀려야 다시 한번 우리가 매매하기 편하다. 왜? 안 쉬고 계속 오르면은 당연히 어느 위치에서 어, 내가 이걸 지금 들어가야 되나? 어, 말아야 되나? 재진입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차피 다시 우리가 매매를 하게 될 거고, 그나마 금요일날 좀 움직인 게 일본의 오염수 방류, 이거는 뭐 하기로 했던 걸 하는 거니까 이미 보관할 장소가 없어서 이미 뭐 만땅이다. 그래서 방류를 할 거고 그에 따른 수산물 테마가 움직이는 부분. 근데 조금 의아적인 부분은 우진. 우진이 안 움직인 거는 조금 의외예요. 제염 쪽은 우진이 잘하는데, 그래서 요즘은 원전 테마가 워낙 강하니까 잡주 주제에 우량주 인척 연기를 하고 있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창산업 같은 경우에도 제염으로 좀 엮여서 올라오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방산 테마 같은 경우에는 현대 로템이 이십 퍼센트 오르는 뭐 기염을 토하다 보니까는 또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저는 현대 로템을 정말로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눌리면 살 거다, 눌리면 살 거다, 이거 눌리면 여러분들 사셔야 된다. 자, 는 따로 또 추천을, 이쪽에서는 제가 까지는 좀 끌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위쪽에서는 제가 또 한번 눌림이 나왔을 때는 눌림이 나왔을 때는 내가 추천을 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요 정말 해요. 이게 유월 십사일 영상인데 눌림이 나왔을 때 추천을 할 거다. 칠월 팔일 현대로템 만 구천오백 원이야. 여러분들 사세요. 그러면 편안하게 사. 그럼 어떻게 돼? 수익이 잘 나요. 이상하죠? 잘 나요. 안 믿기는 거는 아닌데 잘 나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시장에 대해서 이해가 확실히 돼 있고 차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이해가 확실히 돼 있으면 수익이 잘 난다니까요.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어요. 모르면은 당하기 십상이에요. 그래서 방산 테마는 현대로템이 뭐 이십 퍼센트 오르는 기염을 토하다 보니까는 중소형 방산 후발주들이 조금은 움직이기는 했는데 조금 오르다가 싸그리 윗꼬리가 달려있는 부분이 있고, 지금 우주항공 쪽도 방산으로 엮여서 몇몇 대형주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우주항공 쪽은 다음 달 삼 일에 한국 최고 달탐사 위성 다누리 발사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목요일 금요일 정도에 중소형 항공주 하나 정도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된다. 저 힌트 다 드리고 있어요. 다음 주에 내가 어디로 갈 건지 무엇을 볼 건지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최근에 조금 시장이 특이한 게 외국인이 인플레 관련 종목들을 좀 사는 것 같아요. 워낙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인플레가 거의 뭐 피크 아웃 되는 분위기라서 요즘 유가도 점차 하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왜 사는지는 사실 아직까지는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선프, 섣불리 피크 아웃 되는 분위기지 피크 아웃이 된다가 아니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 본다라기보다도 우리가 좀 일단은 눈치껏 딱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또 코스닥 지수를 보면은 냉정하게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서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칠백육십 원도로 내려온다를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뭐 안 올 수도 있어요. 안 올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요. 왜냐면은 제가 엔간하면은 지수 연동되는 기술주나 스윙주 이거는 최대한 자제를 하고 있고, 지수 하락 부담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한테 뭐 전 말씀을 드리지만 너무 비중 실어서 홀딩하지 마세요. 기회비용이 좀 날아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은 먹을 때는 뭐 화끈하게 먹고 쉴 때는 또 쉬고, 지금 시장은 집요하게 테마주 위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칠백육십 원도로 빠지면은 코스닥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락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중장기로 보면은 당연히 뭐든 사야 되는 시장이기는 한데, 단기로 보면은 항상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시장은 약세, 그리고 뭐 발표 후에 악재 반영 뭐 하루 이틀 하고, 그 다음에 완만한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또 하다 보면은 다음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또 약세, 요렇게 계속 연말까지 박스권을 그려낼 여지가 굉장히 많다. 대신에 이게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려면은 뭐 전쟁이 끝나든지 물가가 잡힌다든지 이런 거는 어차피 그때그때 제가 다 브리핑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뭐 당연히 뭐 제가 뭐 칠백육십 포인트까지 빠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라고 말씀을 드려도 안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안 좋은 상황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미 어 나는 올라갈 거다라고 다음 주에 올라갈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게 빠져버리면은 속수무책이에요. 뭐 주식 하셨던 분들은 아시잖아요. 근데 어 빠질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올라버리면은 뭐 속수무책 뭐 그런 것도 다 필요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만약에 어떤 범인이 있어. 어, 저 범인은 총을 갖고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생각을 해서 내가 방탄복을 딱 입고 갔는데 정말로 그 범인이 총을 갖고 있어. 그러면은 나는 조금 어느 정도 어, 아, 안전하다 이런 느낌적인 부분이 드는데, 어, 범인이 있다. 그냥 맨몸으로 막 가. 근데 그 범인이 총을 갖고 있네? 그러면은 맞으면은 뭐 방, 뭐 힘들잖아요. 죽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인할 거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짚고 보는 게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거에 있어서도 조금 더 편하지 않겠나라고 보여지는 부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좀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이 태경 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콜드체인 테마예요. 결국에는 뭐 콜드체인 테마로 엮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좀 두 가지 모멘텀으로 너무 괜찮다라고 싶은 게 여름에 드라이 아이스 요거랑 여름 테마랑도 같이 묶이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게 two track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 콜드 체인으로 이슈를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여름 테마 드라이 아이스 이걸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만 사천오백 원 여기서 좀 매수를 하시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딱 손절 라인 잡으시고 접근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진짜로 아 나는 손절 이런 거 잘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클래시스라든지, 클래시스도 보면은 지금 차트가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 그 다음에 뭐 케이에이치바텍도 뭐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지고는 있는데 그래도 차트를 봤을 때 굉장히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 그 다음에 뭐 삼성출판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이만 칠천 삼백 원 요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지금 얼추 잡아도 뭐 대충 이렇게 선만 그어 놓을게요. 여러분들 보면은 고점 코로나 때 한창 난리 났을 때 막 고점 대비했을 때 지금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오십이 퍼센트가 빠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확실하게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다라고 보면은 요런 것들을 좀 매수를 하셔야지, 성향에 맞게 진행을 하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락앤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수요일날 급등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주식 소강 결정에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좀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제가 보고 있는 위치는 좀 팔천 원 밑에까지 좀 빠져야 되지 않겠나. 그러면은 단타, 좀 단타성으로 붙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이만큼의 갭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갭으로 빠진 다음에 갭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갭을 메운 다음에 좀 팔천 원 부근에 왔을 때는 좀 기술적 반등에 대해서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팔천 원 부근에 왔을 때는 단타적으로 타, 차트를 봤을 때 어, 나이스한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시장이 같이 빠지면서 뭐 빠졌던 부분도 있고, 지금 최근에 보면은 인플레이션 뭐 피크 아웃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하는 부분도 있고, 원자재 가격이 다시 한번 하락적인 부분, 그래서 구리값도 하락이 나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은 조금은 아쉽기는 해요. 근데 앞으로 이차전지 충전소가 늘어날 거고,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늘어나면은 전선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뭐 성장적인 부분은 있지만 지금에 와서 우리가 이거를 단타성으로는 뭐 지지 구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좀 매수를 하고자 하면은 할 수는 있는데 무리는 하진 않, 않을 거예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요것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잡고 굳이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 이 부분에서는 들어갈 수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위에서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성장적인 부분이 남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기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